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저는 너무 익숙하게 사용하고 있는 기능을 친구들과 이야기 나누다 보면 친구들은 전혀 몰라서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카톡 저장 관련 팁 역시 그중 하나인데, 이거 아시는 분들은 진작에 이용 중이시지만 모르는 분들은 지금 이 순간까지도 불편하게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 바 짧고 굵게 바로 내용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스마트폰의 연락처는 저장하지만 카톡에는 등록하고 싶지 않은 분들이 계실 거예요. 대표적으로 음식점이나 카페, 택배 연락처가 되겠고, 조금 더 나아가서는 직장 동료나 상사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차선책으로 카톡에 자동 친구 추가 기능을 꺼놓고 카톡에 추가를 해야 할 경우 수동으로 등록을 하는 방법이 있지만, 가끔 카톡을 재설치할 때마다 그걸 까먹어서 나도 모르게 등록을 해버리는 경우가 왕왕 발생되기도 합니다. 이런 문제를 원천적으로 완전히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연락처를 저장할 때 이름 앞에 샵을 붙이는 것인데요. 연락처에 저장은 하지만 카톡에 등록하고 싶지 않은 번호는 이름 앞에 샵만 추가해 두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코인만랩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지금처럼 그냥 코인만랩으로 저장을 해두면 카톡에도 같이 등록이 되지만 앞에 샵을 추가해서 등록해 두면 스마트폰의 연락처에는 저장되지만 카톡에는 절대 등록되지 않습니다. 이 방법은 만에 하나 카톡을 재설치해서 자동 등록 기능을 켜둔다 해도 절대 카톡에 해당 연락처가 등록되지 않는다는 엄청난 장점이 있지만, 전화를 걸 때나 받을 때 이름 앞에 샵이 붙은 채로 보여진다는 단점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 할 수 있으니 장단점을 잘 생각해 보시고 이름 등록을 결정해 보시기 바라며 오늘의 짧은 카톡 팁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안녕!